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오늘도 보상 전문가 저희 박상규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자, 오늘 방송할 주제가 뭐죠?
비급여 십억이라는 담보인데, 결국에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억 내에서 비급여 치료를 받았을 경우 정액으로 드리는데, 근데 이제 단서는 이제 비급여 치료를 받아야 된다.
와,
갱신형이에요. 이십 년, 이십 년 갱신이고 이십 년 동안 이제 십억 한도로 나갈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그리고 갱신이 되면 다시 십억이 채워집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장 담보가 암, 뇌심, 그리고 수술 입원, 그리고 뭐 이거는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상해 사망.
음. 네.
기본적으로 이제 비보험 처리되는 부분들이 암, 뇌심, 그리고 일반적인 이제 수술 입원, 중수술비가 해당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요게 있으면은 하루 일당이 나가는 겁니다.
음. 음.
암 수술은 회당 비급여 치료가 확인이 되면 비급여 천만 원이 나가고, 항암은 오천, 항암 약물 치료 일에서 삼 기는 오천, 사 기 항암은 일억, 암 중환자실 치료비 천만 원.
천, 천만 원. 오, 오천. 그쵸? 일억. 예, 이게 십억에서 이렇게 쓰면은 차감시켜준다 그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이제 내가 암 수술도 하고 항암도 한다 그러면은 뭐 육천만 원, 거기에서 이제 뭐 항암 약물 치료도 같이 들어갔다 그러면 일에서 삼 기다 그러면은 일억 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십억에서 일억 천만 원이 차감되는, 그런데 암 수술은 회당 준다.
음. 네.
그리고 항암 방사선 치료는 약관상에 뭐 일 년에 일 회 뭐 이런 식으로 다 각각.
음. 음.
그리고 뇌심 같은 경우도 비급여로 수술을 하면 회당 천만 원, 그리고 중환자실 들어가시면 천만 원, 그리고 특정 순환계 질환 수술비 이런 것들은 이제 오백만 원씩.
회당 천만 원. 음. 음. 네.
밑에 보면은 기본적인 이제 수술 입원에 대해서도 예, 보상이 된다.
그쵸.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을 해서 수술을 받으면 기본적으로 회당 오십만 원이 나갑니다.
음.
요 담보는 간병비가 빠진 담보예요. 그러니까 간병비 있는 담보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선택을 이제 가능하게 됐다는, 예, 내가 간병비가 있으신 분들도 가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보완을 해서 나온 거죠.
네. 그쵸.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맞아요.
결국에는 여기 보면은 피부암이나 갑상선암이 포함이 돼 있어요.
네. 야.
근데 이제 요렇게 해서 갑상선암으로 수술을 받아도 나오는 거죠. 수술비가 천만 원이 이제 단지, 어, 최초 계약, 네, 일 년 미만은 단 이제 오십 퍼센트 나가는 거고, 일, 예, 어, 일 년 이후에는 예, 다 주는 거죠.
음. 음, 오십 퍼센트. 음. 다 주는 거 천만 원. 음, 어, 괜찮네.
그런데 요게 메리트는 결국에는 피부암이랑 갑상선암이 포함이 되어 있다.
갑상. 야, 예.
그리고 갱신이 될 경우에는 감액이 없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갑상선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 많지 않지만, 예, 요걸로도 뭐 포함시켜서 항암 방사선 치료를 했을 때에는 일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에서 이천오백, 일 년 이후에는 오천만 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예, 요거는 또 갱신 똑같이 하고, 요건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았을 때 일에서 삼 기암, 그래서 요것도 방사선이랑 동일하게 일 년 미만은 이천오백, 그리고 일 년 이후에는 연간 일 회 한도.
예, 예. 그쵸. 음. 네네. 음. 네네. 예. 그치. 이것도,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보면은 암주요 치료비랑 굉장히 흡사하죠.
네네.
단지 근데 암주요 치료비는 뭐 오 년, 십 년 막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십 년.
음.
사기암은 좀 더 높습니다. 일 년 미만일 때 오천만 원, 일 년 이후에는 일억.
네.
요것도 연간 일 회. 그러니까 이제 이대 질병 위에 나와 있지만 뇌혈관이 허혈성 심질환이거든요.
네.
요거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일 년 미만 오십 퍼센트가 나가지만, 네, 일 년 이후부터는 회당 천만 원씩 나가요.
음. 네.
중환자실. 이거는 네, 비급여랑은 관련 없어요, 사실은.
중환자실.
암으로 중환자실 들어가면 천만 원. 그러니까 요것도 잘 보셔야 돼요. 상급종합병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꼭 굳이 삼 차 병원이 아니어도, 음, 종합병원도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이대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좀 중대한 질환들이 뇌, 뇌심으로 들어갔을 때에는 중환자실 가거든요.
음. 네네.
그럴 때에는 천만 원. 그래서 요거랑 중환자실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음.
여기는 다르죠.
상급 종합병원 오십만 원.
상급종합병원, 예, 일 회당 오십만 원.
음.
요것도 감액 없이 그냥 지급.
네.
이렇게 들어가고, 특정 순환계 질환 수술비인데 이거는 뇌심이에요. 결국에는 뇌심인데 이제 좀 약한 이제 뇌심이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수술비가.
그쵸. 네. 네네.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개복 수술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아니면은 이제 비간헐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도 최초 일 년 미만은 이백오십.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오백.
오백.
좀 간단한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거 가장 좀 흔하기도 하죠. 일 호종 수술비만 있잖아요.
네.
입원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입원 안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쵸. 음.
일 종 수술을 받을 경우에는 입원 일 일당 십만 원, 그러니까 한도가 이십만 원.
음.
수술비도 준다 이거예요. 그 수술을 하고 입원했으면은 이 한도만큼의 입원비를 주겠다.
그쵸. 음. 일 일당 십만 원.
이 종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사 일이라 맥시멈 사십만 원까지.
음.
삼 종 같은 경우에는 육 일, 그러니까 맥시멈 육십.
육십만 원.
사 종이 이제 늘어나죠. 예, 하루당 이십오만 원이니까 예, 최대 이백만 원에 이백만 원.
네. 최대 맥시멈 이백.
오 종 수술. 요거는 좀 큰 수, 큰 수술.
세네, 세네요.
이거는 입원 일당 하루 오십만 원인데 십 일 한도로 해서 오백만 원.
음. 아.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받고 나면 면책 기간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일반적인 일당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백팔십 일 면책기간 주는 것처럼 요것도 면책기간은 존재한다.
네네. 네.
그리고 밑에 보장 내용이 나와 있죠. 일 종에서 오 종도 세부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일 위부터 나간다.
음. 남자 오십오 세 상위급수 일 급, 그 다음에 보험료 이십 년 납입이죠.
오십오 세. 예. 예. 네네네.
보험료가 이만 이천오백칠십사 원입니다.
후유장애 뭐 이런 게 이제 기본 계약으로 들어가 있고, 납면이 또 있어요.
음, 있네요.
예, 유사암 납입 지원도 있고, 예, 그리고 유사암 진단이 돼도 이제 진단이 되면 납입 지원이 되고, 납입 면제는 육 대 질병 진단 및 상해 질병 후유장 팔십 퍼센트 이상 되면 또 납면이 되고, 이십 년 갱신이다 요것만.
음, 납입 면제도 있고.
그래서 이 지금 요 A 손해보험사는 어, 기본 보험료가 어쨌든 최소 보험료 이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에 최대한 맞춰서 하더라도 이만 이천오백칠십사 원, 오십오 세 남성.
음, 음,
갱신도 십 년 갱신이 아닌 이십 년 갱신.
음,
거기에서 또 갱신이 되면 구십오 세까지.
음, 그쵸.
예, 그러면서 백 세 만기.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여성 오십오 세 상해 일 급 전업주부 이십 년 납으로 했을 때 이만 구천칠백사십삼 원.
네. 네.
근데 한도는 십억이라는 거.
네. 이제 일 차적으로 주의하실 점도 있는 게, 기본적인 거는 이제 비급여 치료에 대한 보장이다.
네네.
이런 부분이고, 두 번째는 어쨌든 결국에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건강체 기준이기 때문에 유병자로 들어가시면 보험료는 상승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거, 예.
그쵸. 음. 더 올라갈 수 있다. 그쵸.
그리고 요거에 대한 한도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 십억 원으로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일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
음. 그쵸.
음, 예.
음, 오십 퍼센트 감액 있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암 항암 치료나 뭐 방사선 치료 중에는 그 암 주요 치료비만 고유적으로 주고 있는 담보들이 있어요.
네네.
뭐 유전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중입자라든지, 예, 요런 것들은 이제 보상이 안 될 수도 있다.
그쵸. 상담 원하시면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및 가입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